네, 골드 1에 공 2개 유나 솔랭 출발합니다. 네, 저희 팀의 제시, 서태웅, 네, F-님. F-님은 솔랭 때 몇 번 만나 뵀거든요. 자, 담덕님. F-님이 이정훈으로 바꿨습니다. 아, 그루치님. 아, 네, 담덕님 반갑습니다. 제가 지금 핸드폰으로 하기 때문에 제가 채팅이 느린 점, 제가 길게 답변을 못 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왜 덜덜덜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좋은 의미인지 안 좋은 의미인지 제가 잘 모르겠네요. 아마도 좋은 의미시겠죠.
자, 시작해볼까요?
만나서 반갑다는. 네, 상대팀은 치수, 슈가, 포가.
나이스 리바운드.
나이스 점볼 제가 잡았고요.
패스 좋았어.
나이스 노마크 미들슛 들어갔습니다. 아, 조금 더 뒤로 나가서 3점 던져도 괜찮지 않았을까요? <laughs> 안정적으로 2점.
멋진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완벽한 패스.
아, 블락을 뜰 걸 그랬나요? 아, 들어갔습니다. 2점. 부채꼴을 못 밟았네요. 저는 페이크 이후에 뒤로 빠져서 슛을 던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약간 블락을 안 떴는데, 아, 아깝습니다.
패스 좋았어. 패스 좋았어.
제가 공격을 할 걸 그랬네요.
어우, 완벽한 패스.
지금 생각이 많아지는 솔랭입니다.
어우, 완벽한 패스. 빨리 빨리.
나이스 노마크 튀었고요. 나이스 치버.
나이스 리바운드.
아, 팁 샷이 안 나갔습니다. 아, 거리 조절 실패.
멋진 패스. 수비 수비.
아, 스틸.
패스 좋았어.
자, 상대 포가가 이정훈인가요?
어우, 완벽한 패스 좋았어.
아, 또 노마크입니다. 튀겠죠?
멋진 리바운드.
나이스.
어우, 완벽한 패스. 멋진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돌파 패스.
빨리 빨리 빨리. 패스 좋았어.
마크입니다. 마크. 튀었고요.
수비 수비.
아, 칩 아웃이 박스아웃 당하면서 나가지 못했습니다.
패스 좋았어. 어우, 완벽한 패스 좋았어.
노마크 3점 튀었고요.
나이스 리바운드.
나이스 리바운드.
어우, 완벽한 패스.
나이스 3점. 급정지 3점 슛 들어갔습니다. 5대2. 아, 슛 던지네요. 아, 들어갔습니다. 노마크가 아까 튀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마크도 들어가네요. 5대5 동점. 좀 더 적극적으로 블락을 뜰 걸 하는, 그런 참 지나고 나면 후회되거든요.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빨리 빨리. 어우, 완벽한 패스.
아, 블락을 할 걸.
어우, 완벽한 패스.
김수겸이네요. 상대팀 포인트 가드.
스훅! 아, 허용했습니다. 자, 수비가 다리가 풀리면서 백업을 나갈 수밖에 없었죠. 안 나갔다면 3점을 맞았겠죠.
멋진 패스. 멋진 패스. 비켜!
나이스 360도 풍차덩크. F-님. 7대7 동점.
어우, 완벽한 패스. 패스 좋았어.
아, 노마크 튀었습니다. 나이스 리바운드.
멋진 리바운드. 어우, 완벽한 패스.
자, 이번 공격 성공해 주셔야 되거든요.
멋진 패스.
나이스 패스.
2점 슛.
야, 좋았습니다. 9대7. 다시 앞서 나갑니다. 노마크 3점 들어갔습니다.
2점 슛.
하, 역시 김수현. 지금 김수현 나오고 정말 유저분들이 많이 떠났죠. 요즘 보면 정말 유저가 많이 줄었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어우, 완벽한 패스. 슈퍼 덩크. 수비.
와, 오, 들어가는 줄 알았습니다.
빨리 빨리. 어우, 완벽한 패스.
불캐복으로. 그러나 block and catch 되면서,
어우, 완벽한 패스.
자, 노마크 nice block.
슈퍼 블락. 공격 찬스. 멋진 패스.
사이드슛 block했죠.
수비 수비.
와, 서태웅을 상대로 클래시 스틸.
이젠 내 거다. 이젠 우리 차례다. 패스 좋았어.
나이스 스틸.
패스 좋았어. 비켜!
나이스 기덩. 야, 11대10. 야, 서태웅을 상대로도 저 클래시 스틸이 터지네요. 남은 시간 23초.
멋진 패스.
자, 수비 성공해야겠죠?
멋진 패스.
수비 성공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
어우, 완벽한 패스. 공격 찬스.
나이스! 와!
멋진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점프.
야! 야, 이걸 허용했습니다. 제 잘못이 크죠.
시간이 없어요.
야, block and pass가 왜 인셉이 터져가지고, 아, 마지막에 더블 클러치 블락 못하면서, 아, 빅으로서 정말 죄송하네요. 골밑 공격을 최대한 막아줘야 되는 게 빅의 역할인데, 하, 그러지 못한 것 같아 정말 죄송합니다. 그래도 대기창에서 같이 좀 인사도 나누고, 그래도 <laughs> 그루치님이라는 멘트도 보내주시고 했는데, 아, 제가 그런 기대치에 보답을 못한 것 같아 정말 죄송하네요.